외순아, 외순아, 또 왔어. 어, 할배가 고기 하나 잡아놨거든. 한 마리 줄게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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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외순아, 살았어. 봐, 들럭들럭 하지? 어? 살았어. <laughs> 줄게. 자, 아이고, 할배 일어나야 된다. 자, 어디로 던지고. 그렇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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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. <laughs> 거기서 먹어. 아이고, 아이고, 다 삼켰네. <laughs> 그래서 잘 지냈어? 어? <laughs> 아이고. 좀 기다려. 어, 기다려. 알아서 잡아서 또 줄게. 어이구, 그 물이 없어서 그렇지. 물이 있으면 입 헹구고 갈 텐데, 그지? 어, 이거 물로 어디 떠줄 수도 없고. 더 기다려. 아이고, 큰 거 한 마리 먹으시니까 배부를 텐데. 더 먹으려고 기다리네. 기다려. 기다려. 또 잡아줄게.
뒤에 외순이는 기다리는데 <laughs> 고기는 안 잡히네. 예, 오늘 따뜻하게 포근해서 이래 나왔는데 나와가지고 한 이십 분 있으니까 <laughs> 그놈이 또 <laughs> 내 바로 뒤에 와가 앉아. <laughs> 외순이는 뒤에서 기다리고 <laughs> 저희도 낚싯대로 고기 잡아야지 준다 하는 거 아는 것 같아. <laughs> 아이고 참. 예, 한 마리 올라옵니다. <laughs> 뱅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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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뱅어. <laughs> 외순이 먹이 올라왔네. <laughs> 참아지요. 외순이 없으면 살려줘야 되는데 뒤에 기다리고 있어놨어. <laughs> 외순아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녀석 뒤에서 기다린다고. <laughs> 예, 바로 내 뒤에 앉았습니다. <laughs> 자, 외순아. 아, 커서 먹겠나? 아, 저 물에 빠졌다가. 아이고, 그래도 먹으러 올라오네. 커서. 어, 아이고. 아, 하기야. 잘 잡아먹고 하니까. <laughs> 아, 벌써 다 먹었어. 어? 오, 녀석. <laughs> 어이구. 저 한 바퀴 돌아오지, 예순아. 어? 안 돌아올 거야? 아이고, 녀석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맛있다. 근데, 요 물에 와가 입 한번 헹궈라. 어이구. 예순이가 낚싯대로 내 고기 잡아야 지준다 하는 걸 어느 정도 인지를 하는 것 같아요, 얘가. 예, 한 해 두 해 본 거 아니고 벌써 오 년째 넘어가는데. 아이, 예쁘다. 예순이 잘생겼다. <laughs> 에이, 그래서, 아, 좀 기다려봐라, 그럼 또. 예, 물이 거의 다 빠져나가서 낚시가 안 될 텐데. <laughs> 한 마리씩 예순이 저라고 올라오네. <laughs> 날씨가 많이 흐려지네요. 또 비 올 날씨 같은 날씨가. <laughs> 이제 햇빛이 구름 사이로 나네. <laughs> 아직 안 가고 있는 비. <laughs> 바다는 잔잔한데 두 마리 예순이 죽어 나니까 <laughs> 물이 다 빠져나오니까 <laughs> 고기가 안 잡히네. 예수님 뒤에 기다리고 있고. <laughs> 예, 구름이다. 뱅어. <laughs> 어, 밑인데 보입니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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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법 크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물 빠지는데. <laughs> 한 이십 조금 넘는 것 같으네요. 예쁘지요? <laughs> 이걸 잡아오니까 뒤에 예순이가 눈이 번뜩 뜨고 <laughs> 쳐다본다. 지주를 끈가 싶어서. <laughs> 에이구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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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아이고, 녀석. <laughs> 저 녀석. 아이고. 오래 참 기다린다, 안 가고. <laughs> 예순아, 저거는 니 커서 못 먹어. 당신 잡아갖다 줄게. 이게, 눈, 마, 청청 맑은 하늘에, 이게 눈이가 뭔고 모르겠네. 이게. <laughs> 좀 기다려. 잡아줄게. <laughs> 예, 파도는 잔잔합니다. 이제 초도물 들기 시작하네요. 에, 오륙도 등대섬.
예, 또 병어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<laughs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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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예, 또 이십 조금 넘은 것도 올라왔네. 아, 예쁘지요? <laughs> 우리 마나님이 이십 넘으면 이십 한 오 가까이 되는 거는 가오라겠어요. <laughs> 아, 저 또, <laughs> 예순이가 또 막 쳐다본다. <laughs> 지건 줄 알고. 이건 내 거야. <laughs> 예, 들물 되니까, 예, 살살 올라오네. <laughs> 저 녀석이. <laughs> 지가, 지 줄 줄 알고, 야, 그거 너무 커서 못 먹어. 두 마리 먹었지. 오늘 세 마리, 세 마리 또 먹어야지, 그지? <laughs> 예, 요 옆에 조사님 있어 놓으니까 저 꼭대기에 있다가, 예, 옆에 조사님이 가시고 나니까, 예, 바로 내 뒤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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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. <laughs> 아이고, 연수. 좀 기다려, 그러면. 한 마리 잡아줄게. <laughs> 삐긴나. <laughs> 날씨는 따뜻하게 좋네. 이제 들물이 살 되니까 고기들 살살 들어오네. 파도 소리 들리지요? <laughs> 배가, 배가 지나가니까. 예, 바다는 잔잔하니까, 안 돼. 배가 지나가니까, <laughs> 좌쪽은 늘 파도가 칩니다. <laughs> 예, 수평전에 오늘은 오이 해수면하고 차이가 나니까 아마 저게 안개 같은데 해수 예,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요거는, 요거는, 예, 요거는 외순이, <laughs> 외순이 밥이네. <laughs> 아, 이거 저거 줘야 될까? 뒤에서 눈 빠지도록 기다리는데. <laughs> 아이고. 예순아, 됐다. 그러니까, 아이고, 녀석. 아이고. <laughs> 기다려. <laughs> 야, 앞에 비쳤다가, 니 비쳤다가, 할배 힘든디. <laughs> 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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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네. 아, 그 녀석. 와, 금방 삼키뿐네. 예순아. 와, 그 큰 것도 그냥 삼키네. 그 녀석, 그거. 세 마리 먹었으니까, 이제 오늘 그만 먹어. 어, 더 먹으려고. 어? 예순아. 저쪽에 사람들이 있으니까, 혹시 지인대 오는가 싶어서.
예순아, 저, 입 좀 헹궈 내려와서. 세 마리 먹으나 이제 배가 부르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 예, 내가 이쪽에 있거든요. 여기. 여기 있다가 사람 오시면 내려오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예, 에스케이뷰, 예, 아파트고, 예, 스카이워크. 예. 아이고, 아직 안 가고 기다리네. 아이고, 아이고. 예, 낚싯대는 매미. 요, 요, 낚싯대 열어놓고. 예, 잔잔하게 멋집니다.